안녕하세요. 나래모터스 대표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아반떼 CN7 2021년식 45,000km 운행한 차량인데요. 1월 8일 날 저번 주 금요일 날 제가 매입이 되자마자 리뷰를 좀 해드렸는데 오늘 광택이 이제 마무리되고 금요일 날 바로 손님이 오셔서 결정이 된 상태입니다. 2021년 45,000km 앞쪽에 단순한 판금 사고가 있는데 아반떼 치고는 감가가 많이 돼서 바로 결정을 계속 아반떼를 찾아보시다가 결정이 되신 상태입니다. 45,070km고 옵션이 워낙 좋아서 사회 초년생이신데 첫 차로 구매를 결정해 주셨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거의 신차급 매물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차량 상태 깨끗합니다. 그 현대 AS가 아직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라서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으로 권유해드렸고요. 네, 바로 오시자마자 만족스럽다고 하셔서 지금 출고까지 진행되었습니다. 네, 나래모터스 1톤 중고 화물차, 영업남바 매매, 바가지 크레인, 특장차, 그리고 승용차 전차종 매매 전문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